네, 안녕하세요. 승승장구 이 프로입니다. 오늘 다뤄볼 코인 바로 리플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 중장기적 관점을 다뤄드렸으니까 오늘은 단기, 단타로 어떻게 접근하면 되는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는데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에, 이제 차트 크게 해서 한번 보시겠는데요. 리플 간만에 상승다운 상승 보여주다가 트럼프 정식 취임하면서 신고가 사천구백팔십사 원 찍고 나서 지금 현재 사천육백오십 원에서 육십 원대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 하락에 대해서는 트럼프의 정식 취임 첫날 행정명령에 암호화폐에 대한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전환되어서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사 일 바로 내일이죠. 예정되어 있는 악재가 하나 있습니다. 리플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 아니 글로벌 금융시장 전체에 악재가 될 만한 소식인데요. 바로 일본의 금리 인상입니다. 이 일본의 금리 인상이 임박을 한 건데 때문에 세계 금융시장이 또 한 번 요동칠 것이다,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금리 인상이 왜 악재가 되는 것이냐면은 바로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이것이 바로 한 번 더 재현될 수 있다라는 건데, 이 엔캐리 청산이란 것은 우선 금리가 저렴한 일본의 자금을 빌려서 고금리 상품으로 투자하는 것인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미국 증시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작년 칠월 말 일본은행의 기준금리가 인상됨과 동시에 이로 인해서 미국과 일본의 금리 격차가 줄어들게 되었고요. 그래서 일본에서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의 증시에 들어가 있던 일본의 자금이 빠져나왔었는데, 이것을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고 하면서 이때 당시 글로벌 금융시장이 크게 요동치면서 블랙 먼데이가 발생을 했었던 것이죠. 그 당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크게 하방 압박을 받았었습니다. 더군다나 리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많이 상승한 구간이죠. 근데 이때 당시는 바닥을 헤맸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크게 그 데미지가 없었었는데, 자, 이번에는 모든 투자자들이 지금 신고가를 다 달성한 상태이기 때문에 대부분 수익 구간이죠. 자, 그래서 이런 외부적인 악재가 갑자기 발생하게 되면은 연쇄적인 패닉 셀로 이전보다 더 큰 하락 흐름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인데, 다만 이번에 트럼프 효과로 인해 우리 코인 시장이 굉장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하락폭 자체는 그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어쨌거나 하락세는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트럼프 정부 출범 이후에 관세라든지 이민자, 정책 등으로 미국 내 물가가 더더욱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연방준비제도에서도 기준금리 동결 혹은 인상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판국입니다. 이제 애증의 제롬 파월 의장이죠. 이제 파월 의장의 말에 따르면 연준은 이제 이 퍼센트 이상의 인플레이션에 안주할 의사가 없다. 금리 인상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하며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조금은 부정적인 의견을 내놓았는데요. 이 또한 유동성을 중시하는 투자시장의 입장에서는 그닥 좋은 내용은 아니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장 이십사일 일본 금리 인상이라는 이러한 악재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리플 보유하신 분들은 비중 조절이 상당히 필요하다. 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신규로, 단기로, 단타로 보시는 분들 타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제가 일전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자로 아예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타점 전부 다 잡아드렸었는데요. 예전 영상 한번 여기서 잠깐 보시자면은, 확실하게 단기 단타 먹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월 십팔일 이때 음봉 캔들 기준으로 삼천칠백오십육 원 요거 돌파 나올 때에 이 돌파 포인트에서 추격 매수 따라 붙으면은 이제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까지는 또 단기 급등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단기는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해당 부분에 대한 이유로 이렇게 리플, 단타, 단기 잡아드렸었는데, 이거는 뭐 제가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영상에도 설명드렸듯 단기 단타 잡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영상 보셨겠지만 이 십이월 십팔일 음봉 캔들 지지 반등 구간 나올 때 추격 매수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보다 더 확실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우선 이 피보나치 되돌림 지표 확인을 해 보시면은 이 노란색 선과 초록색 선 사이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은 지난 십일월 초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하면서 가장 매물대가 많은 가장 탄탄한 지지 구간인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이 삼천사백 원에서 사천 원대 매물대가요. 확인을 해 보시면은 십이월 삼일 윤석열 대통령 계엄 발표하고 고점 사천 원 찍고 이 구간에서 벗어난 적이 거의 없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엠에이씨디 지표를 확인을 하고요. 정확하게는 이제 십일일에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온 것을 확인을 하고 구독자분들께 문자로 신호를 바로 보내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저항 매물대 때문에 조금은 주춤하긴 했습니다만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계속해서 단기 이평선이랑 장기 이평선 계속해서 벌어지고 상승 추세 전환을 하면서 지금 현재 사천육백팔십 원 거래가 되고 있네요. 사천육백팔십 원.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에 진입하셨으면 아직도 이십 퍼센트는 넘게 수익을 보시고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십일월 십육일 사천오백 원 돌파를 했을 때 매도 사인을 내어 드렸었는데요. 중장기로 가져가실 분은 그대로 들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현 상황에서는 리플로 단기 단타 타점 어떻게 잡으면 되느냐? 조금 많이 어렵기는 해요. 왜냐하면 최근 상승 이후에 하락다운 하락이 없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 짚어드리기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조정받는 움직임 슬금슬금 바닥 다지는 구간 나오고 있죠. 영상 찍는 와중에도 지금 계속해서 뭐 팔십 원 갔다가 칠십삼 원 갔다가 요동치고 있는데, 우리는 이 엠에이씨디 지표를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십일 일 골든크로스 발생한 이후에 십팔 일 지수 정점을 찍고 나서 계속해서 그 격차가 줄어드는 모습 보이고 있거든요. 이 말인즉슨 이 데드 크로스가 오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물론 이러다가 십이월 초처럼 다시 반등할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은 앞서 말씀드린 일본과 미국의 이슈로 인해서 그럴 가능성은 조금 낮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 데드 크로스 발생 이후 낙폭을 조금 지켜보시다가 이 엠에이씨디 지표가 다시 초록색으로 반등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올 때에 양전할 대로 타점을 잡으시면 되십니다. 이 조정 같은 경우 바닥 다지는 구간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옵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단기 단타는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중장기 코인들, 오늘 다룬 리플이라든지 이더, 비트코인 같은 것들 빅사이클을 먹으려고 들어가는 거예요. 저점에서 사서 비쌀 때 팔고 또 눌렸을 때 상승 추세 전환 나오면은 다시 들어가고 중간중간 단타 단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늘 보여드렸던 기법적인 부분, 예를 들어서 피보나치 되돌림이라든지 엠에이씨디 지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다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 몇 번 드렸었는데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오던 매매 습관대로 매매를 하시면은 손실을 보실 수밖에 없어요. 제 영상을 아무리 열심히 보시더라도요. 누가 이제 떨어지는데 음봉에서 들어갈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개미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투자를 좀 다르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나는 도움을 받고 싶다, 공부해보고 싶다, 제 채널에서 운영하는 정보방, 소통방 들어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비싸게 사서 싸게 팔지 마시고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파세요. 욕심 부리지 말고요. 떠난 버스는 돌아오지가 않습니다. 이때 살걸 그때 팔걸 하다가 아 코인하지 말걸 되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꾸준한 수익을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꾸준히 수익 내는 방향으로 가셔야지만 경제적 자유를 달성할 수 있다. 아시겠죠? 조급하게 막 상승하는 거 따라 타지 마시고요. 운 좋으면 수익 볼 수 있겠죠. 근데 그건 도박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렇게라도 하실 거라면은 저처럼 지표라도 확인을 하시고 확신이 들 때 들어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습관이 안 되면 결국에는 손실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배워보고 싶다. 나도 적절한 타이밍에서 매수해서 적절한 타이밍으로 매도해서 수익을 좀 보고 싶다. 그리고 중간중간 중장기 코인들 잘 가다가 눌리는 상황에서 내가 단타, 단기로 수익도 내보고 시드도 늘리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제가 안내드리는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입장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로 이 퍼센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이팔삼 삼일삼칠, 공일공 사이팔삼 삼일삼칠 이 번호로 저한테 딱 세 글자 이 퍼센트라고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 요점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은 일본의 기준금리 인상 언제? 내일 일월 이십사일 몇 시? 열두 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미국 연준 같은 경우는 금리 동결 혹은 인상을 고려 중에 있다. 유동성이 악화가 우려됩니다만은 해당 부분 같은 경우에는 리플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미국의 대표 코인이기도 하고 아예 기반을 미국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 내 거래에 대한 세금도 면제가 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모멘텀이 그리고 에스이씨와의 소송 해결이라든지 이티에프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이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살아있기 때문에 리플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 추세 관점에서 보면은 분명히 우상향할 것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 같은 경우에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부 다 녹여내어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매수, 그 다음에 매도 타점 전부 다 제가 채널에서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에서 공유 도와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들 유의하셔서 투자에 참고를 하신다라고 하면 분명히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성투하셔가지고 경제적 자유 꼭 누리실 수 있으시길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